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해남부의 바닷가 일출 영상과 함께 전원생활 바닷가에서 at the beach를 시작합니다. 오늘 전원생활 바닷가에서는 전원생활 관심 분야로서 스킨 스쿠버의 좋은 점에 관하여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행복한 전원생활을 위해서는 폭넓은 관심 분야를 갖는 것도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폭넓은 관심은 일상에서의 긴장감, 불안감 또는 피로감 등을 풀어주기도 하고 기분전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레저스포츠는 자유로움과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레저스포츠에 대한 관심은 마음을 즐겁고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스킨스쿠버와 같은 레저스포츠에 평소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행복한 전원생활을 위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스킨 스쿠버는 바닷가 전원 생활과 잘 어울리는 관심 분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물속 세상에 대해 한 번쯤은 궁금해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스킨 스쿠버는 물속 세상을 들여다보는 레저 스포츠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킨 스쿠버에 대한 관심은 개인 사정상 직접 경험할 수 없는 경우에라도 신기한 물속 세상에 대해 궁금증과 호기심을 풀어주어 마음을 즐겁고 활기차게 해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바닷가 전원생활 관심 분야로서 스킨 스쿠버의 좋은 점 첫 번째는 스킨 스쿠버가 물속 세상을 들여다보는 바닷가 레저 스포츠라는 것입니다.
바닷가 전원 생활을 하면 늘 곁에 두고 생활하는 바닷속, 물속 세상에 대해 궁금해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바닷가에서 스킨 다이빙이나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는 사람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스킨 스쿠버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바닷가 전원생활 관심 분야로서 스킨 스쿠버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킨 스쿠버 다이빙을 하며 자유로이 바닷속 신기한 세상을 경험해 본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즐거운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물속 다이빙을 즐기기 위해서는 우선 안전을 위해 충분한 잠수 교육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다이빙에 필요한 스노클이나 호흡기, 전압계, 수심계 등 장비들을 갖추어야 하고 사용법도 숙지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밖에도 핀 수영 등 기본적으로 익혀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스킨스쿠버는 누구나 원한다고 쉽게 즐길 수 있는 레저 활동은 아닐 것입니다. 따라서 바닷가 전원생활 관심 분야로서 스킨스쿠버를 즐기는 것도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스킨 스쿠버는 육상과는 다른 바닷속 물속에서 활동하는 레저 스포츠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스킨 스쿠버를 즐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안전 수칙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심이나 잔압, 잠수 시간 등 기본적인 사항들을 숙지해야 하고 또한 입수 전 장비들을 점검, 확인해야 한다든지 등 안전을 위해 지켜야 할 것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쉽게 즐길 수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따라서 스킨스쿠버는 개인 사정에 따라서는 바닷가 전원생활 관심 분야로서 정하여 일상에서 즐거움으로 삼고 생활하는 것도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바닷가 전원생활 관심 분야로서 스킨스쿠버의 좋은 점에 관하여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전해드렸습니다. 함께 공유하여 행복한 전원생활을 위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전원생활 바닷가에서 at the beach는 바닷가 일출 영상과 함께 바닷가 전경을 배경으로 하여 바닷가 전원생활과 관련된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